분수를 소수로, 소수를 분수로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는 방법은 분모를 10이나 100, 그리고 1000 같은 10의 거듭제곱으로 바꿔주는 거야. 그럼 2는 10이 될 수 있으니까 10분의로 바꿔준 다음에 2가 10이 되려면 5만큼 곱해야 되지. 그럼 분자에도 똑같이 곱해서 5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럼 10분의 5라는 것은 0이 하나가 있다는 것은 소수점을 찍고 한 자리만 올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이 한 자리에 위에 있는 분자를 이렇게 써주면 돼. 그럼 여기에 5를 써준 다음에 앞에는 0으로 채워주면 0.5가 되는 거야. 2번은 4가 10이 될 순 없지. 그럼 100이 될 수 있어. 그럼 4가 100이 되려면 25를 곱해야 돼. 그럼 분자에도 똑같이 25를 곱해주면 75가 되는 거야. 그럼 0이 두 개가 있지. 그러면 소수점 자리가 두 자리가 와야 되고요. 위에 있는 분자를 끝에서부터 이렇게 채워주고 앞에는 0으로 채워주는 거야. 3번은 8이라는 수는 10이 될 수도 없고요. 100이 될 수도 없고 1000이 될 수 있어. 그럼 8이 1000이 된다는 것은 1000 나누기 8을 해보면 돼. 8 1은 8 하면 2 남지. 그럼 0 하나만 내려와. 그럼 8이 16 해서 빼면 4가 되고요. 그 다음 0이 내려오면 8, 5, 40 해서 125를 곱해주면 되는 거야. 그럼 8에 125를 곱하면 분자에도 125를 곱해주는 거야. 그럼 1000분의 125가 되는 거고요. 0이 3개가 있다는 것은 소수점 자리가 3자리가 돼야 되고요. 이 자리는 분자로 채워주는 거야. 그럼 끝에서부터 이렇게 채워준 다음에 앞에 0으로 채워주면 0.125가 되는 거야. 자, 이번에는 소수를 분수로 나타내 볼게. 소수점 자리가 한 자리라는 것은 분모가 10이 되는 거고요. 그럼 여기 있는 6을 위에다가 적어주면 10분의 6이 되는 거야. 10분의 6은 약분이 되니까 약분까지 해줘야 돼. 그럼 2, 3은 6, 2, 5, 10 해서 5분의 3이 되는 거야. 0.42는 소수 두 자리야. 그러면 소수 두 자리는 100분의가 되는 거고요. 41을 분자에 이렇게 써주는 거야. 그럼 약분이 되니까 약분까지 해줘야 돼. 2로 나눠주면 50이 되고요. 그 다음에 21이 되지. 그러면 50분의 21이 되는 거야. 0.375는 소수 세 자리야. 소수 세 자리라는 것은 1000분의가 될 수 있어. 그리고 분자에는 375가 되지. 그럼 5하고 0으로 끝나니까 5로 약분이 되는 거야. 그러면 375를 5로 나눠주면 5, 7, 35. 빼면 2 되고요. 5 내려오면 5, 25. 그럼 75가 되는 거고요. 얘는 5로 나눠주면 200이 돼. 그 다음 또 5로 나눠줘. 5, 1은 5, 5, 25, 5, 4, 20. 그리고 또 5로 나눠지지? 그럼 5, 8, 40, 그리고 5, 35. 그럼 8분의 3이 되는 거야.
자, 직사각형의 넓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직사각형의 넓이라는 것은 직사각형 안에 있는 이 면적의 크기가 얼마가 되는지 구하는 거야. 이 면적의 크기를 구하려면 기준이 되는 넓이가 필요해. 그 기준이 되는 넓이를 바로 단위 넓이라고 하는데, 단위 넓이는 한 변의 길이가 1cm인 정사각형이야. 자, 그럼 이 단위 넓이는요, 한 변의 길이가 1cm니까 1cm 곱하기 1cm를 해주면요, 1 곱하기 1은 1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cm를 두 번 곱했으니까 제곱센티미터라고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위 넓이는 1제곱센티미터야. 자, 그럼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한다는 것은 이 단위 넓이가 몇 개가 들어있는지 세어주는 거야. 그럼 가로로 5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세로로 4개가 들어있어. 그럼 5개씩 4줄이 되니까 곱하면 총 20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20제곱센티미터가 될 수 있어. 자, 그래서 직사각형의 넓이라는 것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1cm였다면 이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하나, 둘, 셋, 넷, 5개니까 5cm. 그 다음 세로의 길이는 하나, 둘, 셋, 4개니까 4cm지. 그럼 이 가로의 길이랑 세로의 길이를 곱했을 때 그 넓이를 구할 수 있어요. 자, 지금까지 한 공식 정리해 볼게요. 직사각형의 둘레는 가로 더하기 세로 곱하기 2, 정사각형의 둘레는 한 변 곱하기 4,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가 되는 거야.